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어제 계엄령 발언을 했다가 결국 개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어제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와의 대표회담과 앞선 모두 발언을 통해서 느닷없고 황당한 계엄령, 계엄령 준비서를 내놓았죠. 이재명은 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최근에 계엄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있고 종전에 만들어졌던 계엄안을 보면 계엄 해제를 국회가 요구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국회의원들을 계엄 선포와 동시에 체포 구금하겠다는 그러한 계획을 꾸몄다는 이야기도 있다. 이것은 완벽한 독재국가 아니냐, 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단순한 문제 제기가 아니라 계엄 해제를 막기 위한 방안까지 거론했습니다. 그렇게 주장했다는 것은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상당한 준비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믿도록 하기 위한 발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생각해도 문제가 좀 있다고 이렇게 생각했던지 아니면 다른 꿍꿍이가 있는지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계엄령과 관련해서는 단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다른 최고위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마도 최고위원회의 전에 계엄령과 관련해서는 언급을 피해달라 이런 주문을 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지금 이재명 일극체제의 민주당에서 이재명 어버이가 티비로 생중계되는 대표회담 모두 발언을 통해서 계엄령 선포 준비서를 언급했습니다. 아, 바로 이튿날인 오늘 회의에서 단 한 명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코로나 병상에서 독도 지우기를 지시했죠. 이슈화하라고 지시했는데 그 한마디를 던지니까 이튿날 최고위원회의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티에프까지 구성했습니다. 그런 부분과 비교해 볼 때 분명 무슨 얘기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통상 최고위원회의 등을 하면 이슈에 대해서 사전 어, 의견 교환도 하고 분담도 하고 그렇게 하게 되죠. 아마 그런 사전 조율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재명 역시 계엄령과 관련해서는 단 한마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에서 계엄령 준비설은 김병주 최고위원이 전당대회용으로 먼저 끄집어냈고, 그리고 김민석 최고위원이 지난, 지난달 이십일일 받아서 회의에서 언급했다가 오히려 라디오 인터뷰에서 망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내세울 아무런 근거가 없었기 때문이죠. 민주당의 뇌피셜이니까 근거가 있을 리도 없습니다. 근데 워낙 이제 민주당 사람들이 보면 음모 조작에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무슨 꿍꿍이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계엄령 발언 하나만 봐도 이재명의 어제 대표회담 성적표가 잘 나타난다, 그렇게 볼 수 있을, 있을 것입니다. 오늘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에서는 계엄령과 관련해서 이재명을 거의 난도질하다시피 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아예 국기문란으로 표현하고 공식적으로 근거제시를, 근거제시를 공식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우리나라의 현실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로 계엄령 선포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었다면 근거를 내놓으라고 촉구한 것이죠.
계엄령 선포설을 먼저 주장했던 민주당 김민석 최고위원이 근거는 차차 제시하겠다, 라디오에서, 라디오 인터뷰에서 그렇게 얘기했죠. 그렇게 얘기하면서 답변을 피해갔는데, 당대표라는 사람이 무려 십일 년 만에 에, 이루어진 대표회담 모두 발언에서 또 그런 말을 했다면 수긍할 만한 근거를 내놓아야, 내놓아야 하는, 내놓아라, 그런 주장이 틀린 주장이 아니죠. 한동훈 대표는 내 귀 속에 도청장치가 있다는 식의 정신나간 말이 아니라 이 대표의 주장이 근거가 있다면 그야말로 심각한 일이라고 지적하면서 사실이라면 우리도 맞겠다. 그런데 사실이 아니라면 국기를 문란하게 하는 발언이다. 단순한 레토릭 정도가 아니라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는 정도의 거짓말이라면 국기문란에 해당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을 국기문란범으로 몰아세운 것이죠. 그리고 또 어, 한동훈 대표가 내 귀 속에 도청장치가 있다, 뭐 이런 말을 언급한, 언급한 것은 이재명 대표에게 정신나간 소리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하고 같은 말인 것 같습니다. 사실 계엄령 준비설은 민주당이 만들고, 만들고 또 민주당이 퍼뜨리는, 그러니까 가짜뉴스가 만들어지고 퍼뜨려지는 그런 전형적인 순서를 밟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독도지옥의 괴담도 마찬가지죠. 누가 뭘 했다더라 이런 식의 가짜뉴스가 아니라 대통령이 계엄령 선포를 준비하고 있다, 아, 이런 식의 가짜뉴스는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겠다는 목적을 가진 일종의 내란 선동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재원, 김민전 최고위원은 아예 이재명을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은 이재명이 지금 일 심 선고가 다가오니 정신이 어떻게 된 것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몰아붙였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계엄령 선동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대표 판결 선고 날짜가 가까우니까 눈에 헛것이 보이는 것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게 민주당 의원들도 계엄령 발포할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얼마나 허무맹랑한 주장인지 잘 알고 있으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재판 미루지 마시고 어, 빨리빨리 재판에 참석하셔서 판결 선고되면 아마 증상이 완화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은 앞서, 앞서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일 심 판결 선고가 가까워오니 눈에 헛것이 보이는 모양이다. 재판 절차를 미루지 말고 꼬박꼬박 재판 참석해서 빨리 재판을 끝내라. 재판이 끝나고 나면, 판결이 선고되고 나면 아마 아, 증상이 완화될 것이다. 어, 정신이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그렇게 비꼬았습니다. 김민전 최고위원 역시 이재명이 계엄령을 무력화시키는 헌법 칠십칠 조까지 언급한 것으로 볼 때 거대한 프레임을 빌드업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민주당 돈봉투 의원 허종식 의원이 그저께 일 심에서 징역 삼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 의원직이 날아가는 형을 선고받았죠. 어, 그런 에, 형을 선고받은 데서도 보듯이 민주당 돈봉투 의원들에 대한 유죄 판결이 줄줄이 예상되니까 계엄령 선포를 앞두고 야당 의원들을 잡아넣고 있다, 그런 거짓 프레임을 만들어서 대통령 탄핵에 활용하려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김민전 최고위원이 주장한 것입니다.
김민전 최고위원은 특히 사법적 정의 실현이 두려우면 제발 죄짓고 살지 말고 죄 지은 분들은 국회에 들어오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재명을 직격한 것이죠.
지금 계엄령에 대한 얘기를 어, 세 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헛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냐, 국기문란이다 란 말씀을 다 주셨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저께 이재명 대표는 한 발 더 나갔습니다. 계엄령 해제를 요구하는 헌법 칠십칠 조를 무력화하기 위해서 의원들을 체포 구금할 것이다 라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일까? 저는 거대한 프레임을 빌드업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시월부터 또 이미 돈봉투 사건에 대해서도 야당 의원들에 대한 유죄 판결이 나오기 시작하자 이것을 계엄령을 앞두고 야당 의원들을 잡아가는 것이라고 거짓 프레임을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어, 사법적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 두렵다라고 하면 제발 죄 짓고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발 죄 지은 분들은 국회 오시지 마시라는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생중계되는 회담에서까지 황당하고 터무니없는 계엄령을 언급한 것을 보면 정말로 판단력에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도 이런 걱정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제일 야당 대표가 그런 판단력에 문제가 생긴다면 걱정이 아닐 수 없죠. 재판이 다가오면 현타, 그러니까 현실 자각 타임이 오면서 정신이 혼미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재명이 그렇게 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 들게 하는 그런 발언이었습니다. 이재명이 어제 계엄령 발언은 다른 꿍꿍이가 없다면 거의 피해망상에 사로잡힌 그런 사람의 발언으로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제발 죄짓고 살지 말라고 했던 김민전 최고위원의 발언이 정곡을 찌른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